우리의 영광의 아버지의 이름이 이 아침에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늘과 땅에 경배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어떤 신도 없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희가 모였사오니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말씀을 내려주시고 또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그 놀라운 임재하신 가운데 오늘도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옵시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자비와 은혜 가운데서 소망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혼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보겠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수사슴이 시냇물을 갈망하는 것 같이 오 하나님이여, 내 혼도 그처럼 주를 갈망하나이다. 내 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오니 내가 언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서겠나이까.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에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니 내 눈물이 밤낮으로 내 음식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 일들을 생각할 때 내 안에 있는 혼을 토해내나니 이는 내가 전에 무리와 함께 갔었고 거룩한 날을 지키는 무리와 더불어 기쁨과 찬양으로 소리지르며 하나님의 집으로 갔었음이니이다. 오 내 혼아, 어찌하여 네가 낙담하느냐? 어찌하여 네가 내 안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의 얼굴의 도우심으로 내가 여전히 그를 찬양하리라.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내 혼이 내 안에서 낙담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인들의 땅과 미살산으로부터 주를 기억하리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음이 깊음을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뒤덮나이다. 낮에는 주께서 그의 자애를 베푸실 것이요 밤에는 그의 노래가 나와 함께 있으리니 내 기도가 내 생명의 하나님께 드려지리로다. 내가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어찌하여 주께서는 나를 잊으셨나이까? 어찌하여 내가 원수의 압제로 인하여 슬퍼하며 다녀야 하나이까 하리라. 칼로 내 뼈를 찌름같이 내 원수들이 나를 비방하며 그들이 날마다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는도다. 오 내 혼아, 어찌하여 네가 낙담하느냐? 어찌하여 네가 내 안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내 얼굴을 강건케 하시는 분이요 나의 하나님이신 그분을 내가 여전히 찬양하리라. 이 시편은 누가 기록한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사실 하나님의 전이다 이렇게 아, 부르기 시작한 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이후부터이기 때문에 아, 다윗이 아내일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아, 다윗하고 연관되는 게 있다면 다윗은 항상 기도할 때 내 혼을 아, 하나님께 들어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이 혼, 믿음의 결국은 혼인데 아, 여기서는 구원받은 혼이 하나님을 바라는 겁니다. 구원받지 못한 혼은 아예 하나님을 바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는 두 가지 사람이 있죠. 혼이 지옥 가면서 그것도 모르고 영이 죽어 있으면서 육신만 붙들고 고통을 받다가 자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고 혼이 구원받은 사람들은 고통을 받아도 육신의 고통보다도 안에 있는 내 혼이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혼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아, 결국은 똑같은 고통이, 고통의 소리일지라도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의 소리는 하늘과 땅의 차이죠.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구원받은 사람에게 이런 말을, 아, 이런 말이 들릴 때 가장 괴로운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했는데 응답이 안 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때로는 고난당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내버려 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경우에는 그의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의 그러한 아, 앞으로 나타날 고난을 미리 그를 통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아, 그는 때로는 압살롬에게 아, 참 추격을 당하여서 망명하는 신세가 될 정도로 아, 이런 고난을 받은 것은 아, 앞으로 아, 결국은 이 사탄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따라다니는 아, 이러한 아, 앞으로 있을 일들을 아, 그것을 통해서 보내준 것, 보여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 결국 하나님의 이 자녀들은 어려움이, 어려움이 겹칠 때에 혼이 고통을 받을 때 생각하는 것들은 참 기뻐함으로 찬양으로 소리지르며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말씀을 배우고 아, 이렇게 하는 일들. 그렇기 때문에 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통받을 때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 응답을 구하는 것입니다. 응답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고통받을 때 아, 하나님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의 얼굴을 구하다가 결국 낭패를 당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살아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내 혼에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내 혼과 더불어 의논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너무 고통스러울 때는 아무하고도 얘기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람하고 얘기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내 혼과 더불어 얘기해요.
응답도 오지 않고 하나님이 고, 고난을 허락하실 때는 내가 내 혼과 얘기해야 돼요. 내 혼과. 어? 아, 내 혼이 지금 구원받은 혼과 내가 얘기해야 된다. 참 이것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 혼의 고통에 대해서 어, 마가복음 십사 장, 아, 십사 장 그 삼십이 절로 아, 보게 되면은 주님께서 이제 체포되기 직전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자, 이걸 보면서 이 혼의 고통이 어떤 정도의 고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로부터 보게 되면 그들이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왔을 때 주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기도하는 동안 여기 앉아 있으라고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시더니 주께서는 몹시 놀라고 괴로워하기 시작하시더라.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혼이 너무 슬퍼 죽을 지경이니 너희는 여기서 기다리며 깨어 있으라고 하시고 앞으로 조금 가셔서 땅에 엎드려 가능하다면 그 시간이 그에게서 지나가기를 기도하시며 말씀하시기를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아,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옵소서라고 하시더라. 사실 주님은 잡혀가기 전에 혼이 너무 슬퍼 죽을 지경이다. 아, 어떤 일을 당할 때는 그때가 오히려 낫죠. 죽을 때는 오히려 낫죠. 그러나 죽기 전에 내가 죽어야 된다는 생각을 할 때, 이제 혼이 내 몸을 떠나야 된다는 생각을 할 때, 그럴 때 더 슬픈 거죠. 더 괴로운 거죠. 예? 일을 아예 닥치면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가 더 괴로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여기 지금 시편 사십이 편에 아, 아, 참 있는 주인공처럼 성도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결국은 아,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갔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을, 어, 십자가에 달렸을 때 로마 군병들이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어? 구원해보라고 말이지. 아, 이렇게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했죠. 가장 모욕적인 얘기죠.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그런 말을 듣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옛날에는 내가 마귀의 자식이요 세상에 속해 살았습니다. 아, 세상 사람은 내 편이었습니다, 물론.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기 때문에 적이 된 거예요. 예? 세상과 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랬죠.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너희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들이 나를 핍박한 것처럼 너희들도 핍박할 것이다. 아, 이렇게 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칼로 뼈를 찌른 같이 원수들이 나를 비방한다. 날마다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어? 이럴 때 내 혼아 어찌하여 네가 낙담하느냐. 어찌하여 네가 내 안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내 얼굴을 강건케 하시는 분이요 나의 하나님이신 그분을 내가 여전히 찬양하리라. 자, 사, 오 절 보면 똑같은 얘기 했어요. 오 내 혼아 어찌하여 네가 낙담하느냐. 어찌하여 네가 내 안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의 얼굴의 도우심으로 내가 여전히 그를 찬양하리라 그랬는데, 십일 절에는 내 얼굴을 강건케 하시는 분이요 나의 하나님이신 그분을 내가 여전히 찬양하리라. 얼굴을 강건케 하시는 하나님. 에? 아무리 고난을 받아도 아무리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세상 사람들에게 창피를 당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고난을 받아도 얼굴만큼은 강건케 하신단 말이에요. 얼굴 찌푸리지 않게, 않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난받을 때 세상 사람들은 이 사람이 고난을 받는지 안 받는지 모릅니다. 예? 저는 사역을 하면서 그걸 절실히 느껴요. 내가 어떤 고통이 있어도 다른 사람들에게 절대로 나타내지 않고 얼굴이 강건해서 붙들어 주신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 이거죠. 얼굴에 힘이 빠지면 그건 끝나는 거예요. 내 얼굴이 나의 모든 것을 다 대변해 주는 거예요. 얼굴을 찌푸린 사람 벌써 보면은 기분이 상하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결국 얼굴이 강건케 된 사람은 절대로 세상 사람들에게 추잡하게 살질 않습니다. 돈이 없어도 절대로 비굴하게 살질 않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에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재벌 총수인 사람도 거기서 떨어지게 되면은 거지처럼 비굴해져요. 참 비굴해집니다. 육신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육신의 것들이 떨어지면 얼마나 비굴해지는지 몰라요. 자존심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아무리 없어도 절대로 비굴하지 않게 삽니다. 얼굴을 하나님께서 강건케 하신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인 것입니다. 이 시편은 뭐 어떤 사람이 우울해가지고 얘기하는 그런 우울증이 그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땅히 이 땅에서 받을 고난들의 이게. 그러나 우리는 내 혼아 낙심하지 말아라. 저는 이런 기도를 많이 합니다. 내 혼아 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낙심하지 말아라. 내가 나를 쳐서, 그렇게 사도 바울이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킨다 그랬죠. 바로 자기 혼을 향해서 아마 사도 바울도 엄청나게 이렇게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뒤덮나이다. 내 혼이 내 안에서 낙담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인들의 땅과 미살산으로부터 주를 기억하리이다. 낮에는 주께서 그의 자애를 베푸실 것이요 밤에는 그의 노래가 나와 함께 있으리니 내 기도가 내 생명이 하나님께 드려지리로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서 아, 나와야 아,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 밤에 가시면서 밤에 고난을 당했습니다.
밤에 고난을 당했죠. 밤에 자해. 아, 낮에 자해요. 아, 그 다음에 밤에는 노래, 그의 노래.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골짜기로 가시면서 찬미하면서 갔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그리고 사도 바울과 실라는 밤에 감방 속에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또 시편 기자는 백사십구 편 오 절에 보면은 그들의 침상에서 큰 소리로 노래할지어다. 누워있는 침대에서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고난을 당해도 주님의 얼굴을 바라는 그러한 찬송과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특권이에요. 혼을 토해내고 싶다. 혼을 토해내고 싶다는 게 뭡니까? 결국은 빨리 육신을 빠져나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거예요. 아마 이 소원이야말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큼 있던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신 분이 이 땅에 와서 고난을 당하니 빨리 육신을 빠져서 아버지를 뵙고 싶은 마음은 정말 굴뚝 같을 거예요. 예? 그 사도 바울도 셋째 하늘을 갔다 와서는 죽으려고 그랬어요. 계속. 내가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가 너무 좋으니까. 하물며 태초에 말씀이요 창조주신 주님께서 육신을 입었으니, 그리고 저 죄인들로부터 고난을 당하니 그 혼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우리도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저긴 가보지 않았지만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 천국이 이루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있죠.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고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고통스러울 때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는 그 소망 속에서 비록 육신은 괴로울지라도 혼은 괴로울지라도 그 소망 가운데 우리도 이러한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특권이에요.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고난은 자살로 이어지고 결국 지옥으로 떨어지는 비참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사탄이는 지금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빨리 죽여서 지옥 보내고 믿는 사람들은 고통을 주지만 그럴수록 더욱더 주님을 갈망하기 때문에 아, 참 하나님께 찬양과 기쁨의 소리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얼굴을 강건케 하시는 주님, 그 주님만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또 이것이 바로 우리의 특권이고, 이것이 없는 사람들은 불쌍히 여기고 그들도 그들의 혼도 구원받아서 소망 속에서, 이 고해 같은 세상 속에서 그러나 소망 속에서 살 수 있는 길로 우리가 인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는 자의 고통도 이렇게 클진데 혼이 구원받지 못하고 어디로 가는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의 고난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아버지, 이것이 바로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 속에 이 말씀이 들어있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얼굴을 바라며 우리의 얼굴을 강건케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세상 사람들 앞에서 비굴해지지 않고 항상 기쁨으로 소망 가운데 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